언제나 강원도민과 삼백육십오 일 함께하는 생방송 강원 삼육오입니다.
네, 마지막 소식은 춘천에서 온 소식입니다.
네.
도시의 감정이라는 주제로 시민 기획자들이 기획한 페스티벌인데요.
네네.
지난 십팔 일부터 춘천 사십삼여 곳의 장소에서 시작이 됐습니다.
음.
시민들과 예술인들이 만나서 그간 돌아보지 못했던 자신의 감정을 마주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자, 그림이면 그림, 뭐 책이면 책, 음악 등 다양한 소재로 진행됐던 축제 모습을 지금 화면에서 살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바쁘게 돌아가는 현대사회. 세상의 속도에 맞춰 주어진 하루 일과에 집중하다 보면 어느샌가 할 일들만 챙긴 채 내 자신은 뒷전이기 마련입니다. 자신의 마음을 곰곰이 돌아보는 시간이 필요한 우리들. 이런 우리를 위해 깊은 내면에 숨겨진 감정의 온도로 도시를 환히 밝힌 페스티벌이 춘천에서 있었습니다. 오늘 다채로운 생각 그리고 감정들에 함께 귀 기울여 볼까요? 맑고 화창한 날씨에 기분이 절로 좋아지는 겨울날. 첫 번째로 우리의 감정을 나누기 위해 찾은 곳은 춘천 서면의 한 카페입니다. 마을 주민분들이 하나둘씩 모이기 시작하는데요. 이곳에서는 어떤 프로그램이 준비되어 있을까요?
나한테 보내는 그림 선물이에요. 그래서 그림을 그리는데 나를 위해서 그릴 거고 또 나를 위해서 편지도 한 줄 쓸 거예요. 그림 밑에다가. 그거를 저기 보이는 우체통에 넣어 놓으시면 제가 일 년 후에 다시 댁으로 보내드리는, 그러니까 본인, 본인이 받아보는 엽서로 물감놀이를 한번 하시고, 어, 그 다음에 엽서 할게요.
무엇을 그릴지 신중하게 고르는 어머님들. 서로 골라주기도 하고 평소 좋아하는 것들을 그리기도 합니다.
바탕화 멋있다. 물감으로 그런 거 해봐. 어, 이거 사람 빼고.
저기 어머님은 예쁜 양귀비꽃을 고르셨나 봐요. 스케치부터 조심조심 섬세하게 그리기 시작합니다.
처음에는 이제 어, 뭐 그리지? 나 그림 못 그리는데 막 해서 되게 망설이시고 막 두려워하시는데 시작을 하시면, 용기를 내서 시작을 하시면 그 다음에는 진짜 본인도 모를 정도의 어떤 재능을 <laughs> 발견하시기도 하시고 그 오랜만에 그런 어떤 거에 몰입을 하시고 집중하셨다는 그 체험 하나로도 되게 즐거워하세요.
도시에 살고 있는 사람들은 어떤 감정을 갖고 있을까? 그 감정의 색깔이 결국엔 또 도시에 영향을 미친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비슷한 생각과 취향, 취미를 갖고 있는 춘천 안에 친구를 만나는 축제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마흔세 개의 공간에서 어, 각기 다른 커뮤니티들이 활동을 하고 있고요. 이 커뮤니티들을 통해서 새로운 관계와 친구들을 사귀어보시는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시면서 느꼈던 감정을 색깔로 표현해 보시는 것도 해보실 거예요. 내 감정을 색깔로 표현했을 땐 무슨 색일까?
난 빨간색.
<laughs>
새 그림이 이상하게 나한테 와닿더라. 한 오십, 한 이삼 년 같이 살았던 그분이 이렇게 내 옆에 지금 계시질 않고 저, 어, 대전 현충원에 계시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항상 새가 돼서 빨리 그 날아가서 한 번 더 보고 싶다, 보고 싶다 그런 마음을 평소에 있었던 것 같아요.
그렇거든? 예, 그거를 아까 마찬가지로 그렇게
원래 미술을 전공하신 사장님은 마을 주민분들에게 그림 그리는 방법을 알려주면서 사소하지만 즐겁게 소통하는 시간을 갖는데요.
그래서 때는 지금 근데 농사를 낮에 하지는 않으시잖아요.
참가하신 분들은 그동안 하고 싶어도 하지 못했던 그림 수업을 통해 일상의 지친 마음을 달래고 자신감도 얻어갑니다.
처음에는 엄청 두려웠는데 전혀 감이 안 오고 뭐 어떻게 해야 될지 몰랐는데요. 오늘은 그래도 조금 좀 여유가 있어진 것 같아요.
천천히 조금씩 흰 도화지가 예쁜 색깔로 물드는데요. 이렇게 그림을 완성하고 나면 나에게 보내는 엽서를 작성합니다.
나한테 보내는 거라니 못 쓸 게 뭐 있겠어. 뭐야, 순동아 건강해라 래.
지금 쓰는 그림 편지는 일 년 뒤에 나에게 보내진다고 합니다. 과연 일 년 뒤 엽서를 본 어머님들은 어떤 감정이 드실까요? 다음으로 찾은 곳은 주택가 사이 자리 잡은 비밀스러운 공간입니다. 이곳에는 어떤 활동이 준비돼 있을까요?
자신이 평소에 느끼는 감정을 가지고 내 감정이 왜 그럴까? 내 안에 질문을 하면서 타로 카드를 통해서 해답을 얻고요. 그 상담을 통해서 다시 변화한 내 감정을 그림이나 혹은 조형 아니면은 글로 한번 표현하면서 내 감정을 좀 예술적으로 다뤄보는 그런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버려진 주택이었던 이 공간은 빈집을 예술 공간으로 만드는 춘천문화재단의 프로젝트를 통해 다시 재탄생한 곳입니다. 이곳에서 이루어지는 프로그램은 영화 마담 프로스트의 비밀 정원 속 콘셉트를 차용했다고 하는데요. 마들렌과 홍차를 마시며 무의식으로 여행을 떠난 주인공이 현실 문제를 해결하는 영화 내용처럼 이곳에서 사람들은 자신의 내면을 들여다보며 현실의 나를 위로하는 내면 여행을 떠난다고 합니다.
저희 컨셉이 여행이다 보니까 여행 입국 서류라고 해서 이 여행을 시작하기 전에 이렇게 좀 몇 가지를 작성하고 여행을 시작하게 되는 거거든요.
작성한 입국 서류를 들고 향한 여행지는 타로를 통해 떠나는 내면 탐구 여행입니다.
내 마음에 집중하시면서 왼손으로 세 장 뽑아주세요. 네.
안정적인 것을 추구하다 보니까 조금 마음이 외롭고 쓸쓸한, 음, 원래는 되게 리더, 리더십이 있고 진취적인 사람이었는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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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가족을 제일 우선시 하다 보니까는 어, 예, 좀 그런 게 <laughs> 있어요.
그랬구나.
예.
타로카드를 통해 나의 감정을 살펴보는 것만으로도 많은 공감이 되는데요. 다음은 나의 속마음을 물감이나 클레이 같은 미술 도구로 마음껏 표현해보는 시간을 가집니다.
이렇게 기분 좋게 날아가는 풍선? 예, 훨훨 멀리 멀리 <laughs> 날아가고 싶다. 예, 그런 감정을 담아서. 클레이도 아이들이 만지작거리는 건 했어도 제가 이렇게 따로 하기는 안 하게 되잖아요. 하니까는 굉장히 <laughs> 재밌는 것 같아요.
이분은 파란 하늘에 휘날리는 꽃잎을 표현하셨는데요. 좋은 건 같이 해봐야겠죠? 제작진도 내면 여행을 한번 떠나봤습니다.
되게 뭔가 생각이 복잡한 마음이 있는 것 같아요. 좋은 기회가 왔는데도, 그리고 그냥 가기만 하면 되는데도 최고 멈춰 있어요. 어, 제가 이런 생각을 <laughs> 하고 있었네요. 혹은 내가 이런, 어, 상황인지 몰랐어요. 이렇게 좀 놀라시는 분들도 있고요. 음, 그리고 그거를 말로는 표현할 수 없지만 되게 뭔가 감동적이다 이런 말씀을 하시기도 하고, 그거를 되게 나가서도 그림이나 글로 표현하시는 거를 되게 즐겁게 이어서 하시는 것 같았어요.
드디어 여행 막바지에 다다랐습니다. 마지막 여행 코스는 감정지도 그리기.
지금의 감정 한 여섯 개 정도를 쓴 다음에 오 점, 사 점, 삼 점, 이 점, 일 점.
작가님, 내면 여행 어떠셨나요?
뭔가 내면의 그런 감정적인 거를 음, 본인 혼자 돌아보기 어려울 때가 있잖아요. 근데 이런 다양한 걸 통해서 저를 볼 수 있으니까 색다른 또 경험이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쉴 곳 없던 마음을 찬찬히 돌아보는 시간. 치열하게 돌아가는 일상 속에서 어쩌면 우리는 가장 중요한 것을 놓치고 살아가는지도 모릅니다. 여러분은 오늘 하루 어떠신가요? 문득 나를 잃어버렸다고 생각이 들 때, 누군가와 함께 터놓고 이야기하고 싶을 때, 춘천 도심 곳곳에서 떠난 감정 여행처럼 마음이 쉴 수 있는 시간을 가져보시는 건 어떨까요?
혹시는 어떻게 보셨어요?
아, 일단 이 축제가요, 시민분들의 의견을 모아서 취합해서 진행됐다는 게 참 뜻깊었고요.
네.
특히 일반 시민분들이 그 예술적인 공간에서 이 창작 활동에 전념할 수 있었다는 것, 그 기회가 있었다는 게 이 축제의 가장 큰 장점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맞습니다.
네.
그리고 현대사회가 아무래도 바쁘게 흘러가다 보니까 자신의 감정이나 에너지가 어떤 방향으로 흘러가는지 모를 때가 있는데요.
음.
이런 축제들을 통해서 다시 한번 나의 감정이 어디로 향하는지 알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았나 싶고요.
맞아요. 네. 네.
앞으로도 춘천에서 이런 축제들을 통해서 자신의 감정을 알 수 있고 또 더 나아가서는 이웃들과 함께 소통할 수 있는 기회가 더 많아지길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